필리핀 이민생활 정보를 이야기하는 필코티비 오늘의 필리핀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필리핀은 오늘 확인된 신규 확진자 2110명이 추가되어 총 80,448건의 확진자가 되었습니다. 결국 필리핀에서 8만 건의 확진자가 넘어섰습니다. 이 중 52,406명이 현재 감염 중이며 89.93%는 경증 환자, 9.25%는 무증상 환자, 0.49%는 심각한 환자, 0.42%는 매우 심각한 환자로 분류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신규 감염자 2110명은 마닐라 지역에서 1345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세부 지역에서 304명, 라구나 109명, 네그로스 66명, 리잘에서 40명의 신규 감염자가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필리핀의 대통령은 매년 7월 넷째 주 월요일에 현재의 경제, 정치, 사회적 상태를 국민들에게 보고하는 소나라는 연설을 개최합니다. 올해 필리핀 대통령의 소나 보고에서는 바이러스의 상황, 그로 인한 경제 복구, 테러 방지법 등 할 말이 정말 많을 텐데요. 이번 소나 발표는 예년과 다르게 50여 명의 인사로만 이루어져 소규모로 개최한다고 합니다. 모든 참석자는 면봉으로 테스트를 받아야 하며 관계자 측은 모든 준비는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한편 이번 소나 발표와 더불어 약 12,000여 명의 시위자들이 퀘존시의 딜리만 대학교에서 반대 시위를 벌일 예정입니다. 이에 대통령 공측은 혹시 있을지 모르는 상황에 대비하여 19,000여 명의 예비군을 동원하여 보안에 신경을 썼다고 말하였습니다. 소나와 관련된 사항은 오늘의 필리핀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코티비 오늘의 필리핀 이원장이었습니다. 오늘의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